자, 오늘은 망토가 이십세 개가 되는 날이었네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한번 또 질러보죠. 감세 무시를 향해 달려봐야죠. 자, 스타트!
트레시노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웰컴. 헛! 아, 이가 나왔으면, 예, 별로입니다. 이거. 몇 번 지르다가, 어, 십. 이건 별로네. 십, 팔, 육. 별로야. 최하에 나왔을. 오, 그렇지. 여기, 이때다. 여기 상타 따야지. 상타! 그렇죠! 좋았어. 이겁니다. 이거. 십일에서. 예, 타서 공성도 중계를 해주는데, 뭐 어디 빡센 데 있습니까, 지금? 아, 구 별로 안 좋은데. 요, 십이. 좋아, 좋아. 일단 좋아. 일단 세 번의 상타니까. 네 번까지 요놈이 상타가 나와버리면 이거 max 각이야, 이거. 가야! 아, 별론데. 이 별론데, 이거. 다음 한번 보자. 헛! 오, 십일. 오, 괜찮아. 지금까지는 약간의 상타만 지금 달리고 있는 것 같아. 상타만. 다섯 개가 남았는데, 음, 어느 정도 지금 다섯 개가 남았는데, 다섯 개에서 상타만 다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 음, 요, 요런 상황 때는, 아, 그레이시아 이 대 이 공성전을 해요. 어, 그래요. 그레이시아에서, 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리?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샷. 야, 십사. 와, 괜찮아, 괜찮아. 이거 왠지 max 갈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자, 세, 네 번을 남았는데, 예. 이거 한 번만 제대로 한번 터, 터지면, 이거 max 각인데, 이거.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갑시다! 이야! 좋았어, 좋았어. <laughs> 좋아, 좋았어. 자, 현재 지금 세 번의 기회가 남았는데, 칠십육이란 말입니다. <laughs> 아, 아, 이거, 이거 한 번만 더 뜨면은, 이거, 어, 이거 max 제대로 가는데. 이제 한 번만 더 가볼까요? 어, 여기서 베렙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흑! 음, 저, 좀 반말을 하네, 저. 으아, 십이! <laughs> 좋았어. 팔십팔 각에서 지금, 어, 십이가 나올 정도면은, 예, 예, 거의. 어디 보자. 그러면 이거 지금 한번 지를만 하죠. 지금 느낌이 딱 왔어요. 예, 이형 넌 돈이 많아? <laughs> 나 참. <laughs> 아, 잠깐요. 현질 좀 해볼게요. 아, 나 참. 빵 터지네. 빵 터져, 빵 터져. 아, 역시 그, 그 번역기를 돌리다 보니까, <laughs> 번역기를 돌리다 보니까, 반말은, <laughs> 넌 돈이 많아. 어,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이때 그 답변을 잘 해줘야 돼요. 어차피 제 시청자분이 될 건데, 음, 좀 많아. 예, 좀 많, 좀 많아. 좀 많아. 써줘야 되겠다. 안 되겠다. 음. 아, 갑자기 웃기네요, 저. 아, 재밌습니다. <laughs> 아, 이거 재밌다. 아, 아, 일요일에 또 이런 재미가 있네요, 이게 지금. <laughs> 아마 저쪽 나라는 그 우리가 십일만 원짜리면은 거기는 한 최고의 높은 가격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칠만 원으로 알고 있을 거예요. 칠만 원. 예. 그리고 저희가 뭐 일일 패키지 막 이렇게 일 점 일짜리 이런 거가, 아, 아, 예, 케이님 어서오세요. 오셨습니까? 오늘 좀 방송 시작하자마자 좀 코믹 버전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아, 이거 재밌네요. <laughs> 예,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자, 현재 지금 현재 지금 도마 위에 올라온 상태고, 아, 거의 보면, 음, max의 그 거의 끄트머리에 지금 올라온 상태죠. 예. 어, 왠지 오늘 감이 좀 오긴 오는데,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예, 국어. 국어 타임이다, 국어, 국어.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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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구십칠에서 이게 max가 나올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게 연병아, 이것도 한번 쫀득쫀득 한번 해줬는데, 한번 이거는 진투의, 어, 타이밍을 보면서, 아, 자, 한번. 자, 삼 정도 남았습니다. 아, 예. 아, 일 뜨면 레전드입니까? 네, 일 뜨면 레전드죠. 저 갑니다. 아, 일반으로, <laughs> 일반으로. <laughs> 삼인데, 그래도 일 뜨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못해도 얘는 고급으로 따야 될 거 아니에요. 고급 많은데요. 예. 고급으로 가겠습니다. 파멸 느끼냐. 아, 이거, 그 일 뜨면 레전드라 또 갑자기 또, 갑자기 또 쫄리면 또 큰일 나지 않습니까? 예. 자, 고급, 고급으로 가겠습니다. 자, 화이팅! 자, 가자. 가자, 맥스. 가자! 가자! 예! 삼 떴어! 삼! 삼 떴어! Nice max! <laughs> 삼 떴다! <laughs> 삼 떴다! 삼상승! 삼상승! <laughs> 아, 참나, 이거. 자, 야, 오늘 진투방송은, 예, 아, 새로운, 예, 망토를 max를 하면서, 네, 시작을 했습니다. 아, 나이스. 아유, 기분 좋아. 아우, 쫄깃쫄깃해. 어, 척살 이걸 죽어놨다, 이제. 어? 감세 무시 올라버렸다, 이제. 끝났다, 이제. 화이팅! 자, 십일월 이십구일 진투가, 예, 파수꾼의 망토가 max를 하면서, 예, 어, 상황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 파수꾼의 망토가 max의 선상으로 올라가서, 어, 약간 피브씨 감세 무시가, 예, 오십팔만 육천, 아니, 이게 오백, 오백팔십육, 예, 오백팔십육 퍼센트. 어, 어마어마한 수치가, 예, 올라갔습니다. 예, 그래서.